성경, 물음에 대한 물음. 이 코너는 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며 느꼈던 성서적인 물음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시 한번 신자들에게 새로운 신앙적 물음을 던짐으로써 묵상해보는 시간입니다. 신자들의 신앙 길잡이가 돼주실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시몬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저는 이제 한 학기가 또 2학기가 마무리가 되고요. 굉장히 숨가쁘게 달려왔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좀 며칠만이라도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요즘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제 좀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지실 것 같은데요. 네, 신부님, 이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기에 딱 맞는 그런 복음 이야기를 오늘 성경 물음에 대한 물음 주제로 택하셨다고요?
네, 질문을 딱히 발견하지 못해서 사실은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씩 질문을 해보라고 했는데
네.
뭐 특별한 것을 이렇게 찾지는 못해서 오늘 뭘 할까 생각하다가 마침 대림시기고 하니까 예수님의 탄생설화 가운데 그 마태오복음에 예수님의 족보 바로 다음에 나오는 요셉의 꿈에 나타난 천사에 관련된 내용을 할까 합니다.
네. 네.
요셉 성인께서 성모님의 잉태 사실을 알고 파혼을 결심했다는 그런 내용을 말하고요. 많이 익히 우리 신자들이 보셨을 것이고 자주 접하셨던 복음이지만 그렇게 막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고 넘어가는 그런 복음이기도 하겠다 싶어서 이 복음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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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에도 신부님께서 오늘 복음 내용을 주제로 선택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어 볼 이 이야기는 성경이 이야기하는 의로움의 단면을 설명하는데 정말 좋은 복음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성경에서 등장하는 굉장히 다양한 덕으로서의 그리고 어떤 좋은 가치로서의 개념들은 굉장히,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볼 수가 있어요. 깊이 있는 내용들도 많고 상황과 사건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해석이 되어질 수 있지만 의로움에 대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이지요.
네. 네.
구원을 이야기하는 구원을 다른 방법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덕목이기도 하고 구원 자체를 이야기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의로움에 대한 이야기인데 굉장히 복합적이고 깊이 있는 신학이지만 그 다양한 의로움에 대한 해석 가운데에서 이 요셉 성인의 의로움을 보면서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의로움이 어떤 것일까라는 하나의 또 다른 단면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다채로운 신학들 가운데에서 하나의 의로움에 대한 개념적인 설명을 해낼 수가 있기에 이 복음을 선택했습니다.
네, 신부님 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 이 복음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 곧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신 말씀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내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네, 방금 마태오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함께 봉독해 봤습니다. 이 관련 내용은 루카복음 2장 1절부터 7절에도 나오는데요. 그런데 신부님, 이 두 복음이 미묘하게 내용이 다르다고요?
네, 두 복음이 조금 다릅니다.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그 성모님과 요셉 성인에게 알리는 내용은 마태오가 전하는 것과 루카가 전하는 것이 조금 내용이 미묘하게 달라요. 그 다름은 하나는 루카복음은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대목이 나오는 성모님께 천사가 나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는 내용이고요.
네.
오늘 봉독한 이 마태오 복음 안에서는 요셉의 꿈에 등장을 합니다.
아.
요셉의 꿈에 천사가 등장을 해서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지요.
네. 네.
조금 다르죠?
네.
<laughs> 그런데 이 내용에는 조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조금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요셉의 꿈에 나타나기 전에 천사 그 요셉은 <clears throat> 본인과 약혼한 성모님께서 잉태한 사실을 알게 돼요.
네. 네.
그래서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남모르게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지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전제를 깔고 알아두어야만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율법은요, 간음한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가르쳐요.
네. 네.
그런 규정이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법에 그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지요. 때문에 간음이라고 말할 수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네.
간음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수도 있지만 결혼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은 성모님이 잉태하였다는 사실이 법적으로 또한 윤리적으로 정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성모님의 처지가 임신했다는 것 때문에 사회의 외곽에 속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성모님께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성모님의 예수님의 잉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을 이 복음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당연한 듯 받아들이고 있지만 사실 이 상황 자체를 재구성해 보면 당시 사람들이 바라보기에 성모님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임신했다라는 것은 크나큰 윤리적이며 법적인 죄를 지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 두어야만 합니다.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요.
네. 네, 그런데요, 신부님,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그 복음의 앞구절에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지금 상식으로 정말로 의로운 사람이었다면 마리아를 위해서 파혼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게 우리 생각이죠.
네.
사람들이 보통 요셉은 의로웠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었다, 의로웠기 때문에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네.
이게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라는 것은 명확하게 알지 못한 채 이게 그냥 요셉의 의로움을 설명하는 대목이구나라는 것만을 이해한 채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요셉의 의로움에 대해서 정말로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근거는 사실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 안에 들어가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이래요.
아.
요셉은요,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 아나운서님이 이야기한 것과 똑같은 그 대목이에요. 요셉은 만약에 본인이 의도했든지 의도하지 않았든지 간에, 그리고 본인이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했든지 그렇지 않았든지 간에 본인이 성모님을 아내로 맞아들이지 않으면 성모님이 굉장히 곤란한 지경에 처할 것이라는 것을 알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어요.
네. 네.
당연히 법적이고 윤리적으로 임신이라는 것을 겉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렇죠.
남모르게 파혼했다라고 이야기를 할지라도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게 남모르게가 아닌 거예요.
네.
남모르게 파혼했다라고 할지라도 임신이라는 것은 배가 불러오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이 다 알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는 것이지요.
네.
그런데 요셉이 아내로 맞아들이지 않으면 성모님은 당연히 죽을 수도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잉태한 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사회 저 외곽으로 쫓겨날 수도 있는 그러한 중요한 처지에, 그 비참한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런데도 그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라는 것을 의로움이라고 해석하는 이유는요, 요셉이 율법을 거스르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네. 아, 네, 그렇군요.
의로움에 관련되어져서 요셉이 기본적으로 율법을 거스르지 않았기 때문에 구약의 전통 아래에서 의로움을 해석하는 굉장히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요셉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런 측면 안에서 처음에 설명되어진 요셉의 의로움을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사실 그래요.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수호하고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어긋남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처음에 요셉에게 적용되어졌었던 그 의로움이라는 것이었으며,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의 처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요셉이 지켜야만 하는 그 의로움에 대해서 처음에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요셉이 생각하고 있는 의로움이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은 그 다음 대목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성경에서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한 요셉 성인의 의로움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그 의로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설화의 끝까지 보아야만 해요.
네.
설화를 끝까지 보아야만 합니다.
네.
저는 단적으로 요셉 성인의 의로움을 처음에 그가 가졌었던 율법에 순종하고 하느님의 가치에 따라가고자 하는, 그리고 본인이 알고 있는 바대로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방식을 선택한 게 그의 의로움이었다면, 그가 요셉 성인이 이 설화의 마지막에 선택한 의로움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하느님께 대한 민감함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하느님께 대한 민감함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내가 잠을 자고 있어요.
네.
내가 잠을 자고 있는데 꿈에 갑자기 뭐 하느님인지 산신령인지 모르겠지만 나와서 지리산 어디 총구석에 들어가서 지금부터 10년간만 도 닦고 나와라 라고 이야기하면 그대로 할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될까요?
네. 그쵸.
없어요. 없죠. 아무도, 아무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 머리가 규정하고 있는, 내 생각이 규정하고 있는 어떤 사실적인 기반들과 상식들, 그것들보다 더 위에 있는 하느님의 뜻에 대한 민감함이 요셉 성인이 가지고 있었던 진짜 의로움이었다는 것이에요.
음. 음. 네.
본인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태도와 그리고 실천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것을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의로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뛰어넘어서 하느님을 만났다는 그 자체가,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했다는 것 그 자체가, 그리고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고 인정할 수 있었던 것 그 자체가, 그게 바로 의로움이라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렇군요.
이제껏 살아왔었던 실천적인 삶의 태도를 물리치고 하느님이 진짜 바라는 것을 삶 가운데 초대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요셉 성인이 가진 진정한 의로움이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단순하게 법이나 상식이나 기본 생활 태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법과 삶이 가두고 있는 그 울타리를 뛰어넘어서 하느님의 뜻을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요셉 성인의 의로움의 근거이며 요셉 성인이 의롭다라고 하는 이유이죠.
네. 음. 네. 네.
성경에서 정의하는 하느님의 정의의 단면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요셉 성인의 모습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오늘 나눈 복음과 비슷한 예를 구약 성경의 한 대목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요, 신부님?
네, 물론 제가 구약성경의 그 대목을 사실 이것을 해석하고자 의도해서 쓰여진 복음 내용은 아니에요.
네.
그런데 저는 그 복음을 볼 때마다 이 하느님의 정의라는 것이 굉장히 강력하게 다가와요.
아, 그렇군요.
예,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소돔과 고모라를 눈앞에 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아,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눈앞에 둔 아브라함, 그 안에 의인이 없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멸망시키고자 하는 의견을 아브라함에게 전했을 때 아브라함이 가졌었던 그 태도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네. 하느님께서는 어떤 의도로 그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신부님?
네, 이렇게 질문하면 사실 이 설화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뜻을 말씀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제가 정의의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내 보자면 이렇다는 것이에요.
네. 네.
사실은 의인을 절대로 하느님은 멸망시키지 않는다라는 기본적인 전제가 깔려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이에요. 하느님이 무엇인가를 하려고 결심을 했어요. 저게 의인이었기 때문에 저 도시의 절반도 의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기를 멸망시키겠다.
네.
요셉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아브라함은 이야기를 합니다. 50명만 있어도 멸망시키겠습니까? 45명만 있어도 멸망시키겠습니까? 40명만 있어도 멸망시키겠습니까? 라고 계속해서 이 지난한 질문과 답변이 이어져요. 그렇게 답변이 이어진 다음에 하느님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뜻을 들어줍니다.
네.
그리고 나서 결국에 하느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뜻을 알아보기 위해 소돔과 소돔으로 직접 나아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네.
결국에 이 이야기는요, 의롭다, 의인이다 라는 것은 어떤 법적인 테두리 안에 정해진 규칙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음. 네.
우리들이 생각하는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그런 판단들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묻는 과정 가운데에서 완전하게 밝혀지는 하느님의 뜻, 그 안에 존재하는 것이 바로 의로움이다 라는 것을 밝히는 아주 좋은 이야기가 되는 것이지요.
아. 네. 우리가 그 일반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의로움과 약간 그 결이 다른 것 같아요, 신부님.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죠.
음.
우리는 보통 의롭다, 정의롭다, 옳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체험하고 경험했었던 것을 근간으로 판단을 해요.
그렇죠.
그리고 법의 테두리 안에 가두어 놓기도 하고요. 우리가 일반 상식이라고 부르는 것들 안에 가두어 놓기도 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의로움의 한 켠은, 하나의 모습은 단순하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판단적인 기준 안에 의로움을 두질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언제나 하느님을 찾아야만 하고 하느님과 함께 가는 길 가운데에서 하느님께 묻는 과정 가운데에서 드러나는 하느님의 뜻이야말로 진짜 의로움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네.
이것은 사실 이렇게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밝혀지는 의로움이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율법에 대한 풀이와도 매우 비슷하게 흘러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네.
어떤 법적인 테두리 안에 당신의 행동 규정을 담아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얼마든지 율법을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해석을 하고 진짜 율법 안에 담겨있는 의미와 그리고 율법이 지향하고 바라고 있는 것들로 당신의 사랑의 삶을 펼쳐나갔었던 것처럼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모습도 바로 그런 것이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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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삶의 태도는 본인이 알고 있는 율법을 지키고 그 가운데 투신하는 것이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었지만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 민감함으로 하느님께 다가서게 되었을 때 본인이 알고 있었던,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의로움이 새로운 걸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음. 네.
이게 진짜 요셉의 의로움의 근거라는 것입니다.
네. 아.
때문에 남모르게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라는 이 구절들을 보면서 우리가 함정에 걸려 넘어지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네.
그가 파혼하는 것은 옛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새로운 해석이 아니라 옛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로움에 전적으로 어울리는 것이었고, 단지 요셉이 의로운 요셉 혹은 요셉 성인이 정말 의로운 덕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교회에서 해석을 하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까닭은 요셉 성인이 가지고 있었던 의로움에 대한 새로운 해석, 곧 하느님의 뜻에 굉장히 민감한 이것이 바로 요셉 성인이 가지고 있었던 진짜 의로움이다 라는 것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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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를 통해서 신자분들이 스스로 어떤 물음을 가지고 또 묵상했으면 하세요, 신부님?
네, 언제나 이런 측면 안에서 의로움을 해석할 적이면 신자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나의 기준이나 나의 갇혀진 마음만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찾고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에서 정의를 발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요셉 성인처럼 하느님이 원하시는 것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만 하고, 사실 어떤 자리에서 일을 해나가다 보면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일을 꼭 하지 않더라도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선택의 문제에 항상 직면하거든요. 이걸 할 건지 저걸 할 건지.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하느님의 뜻을 묻지 않고 쉽게 무엇인가를 결정합니다.
맞아요. 네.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결과를 가지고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기도 하고 하느님께 무엇인가를 원망을 드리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패턴이 대부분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떤 선한 결과가 나오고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도 내가 그 일을 해나가는 과정 안에서 하느님의 뜻을 묻는 성찰의 작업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의로움과는 별로 거리가 멀어요.
맞습니다. 네. 네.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내 상식 안에 가지고 있는 보편성 안에 담고 있는 좋은 것, 의로운 것일 뿐이라는 것이지요.
네.
때문에 항상 하느님께 물어야만 하고 기도해야만 하고 항상 하느님으로부터 당신이 바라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찾아야만 하는 것이 우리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좋은 의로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 보셔야만 해요.
네.
우리가 결과론 안에서 드러나는 것들이 좋은 것이라고 판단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진짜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여기에서 우리는 의로움을 찾는 것이다.
네.
내 판단 기준, 내 생각, 내 규정, 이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언제나 하느님의 것을 먼저 찾을 수 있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의 의로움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셨으면, 그리고 본인의 삶을 잘 성찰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의로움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 그 의로움을 찾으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언제나 하느님 편에서 생각을 한 번씩 더 해보아야만 해요. 이 의로움을 찾기 위해서는요.
네.
나는 내가 생각할 때, 내 자식이 생각할 때, 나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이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것을 선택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느님 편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완벽하게. 이것들을 함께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다운 덕목을, 의로움이라는 덕목을 갖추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신부님, 신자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을 조금 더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휴대폰 끝자리 8966 사용하시는 청취자분께서 노아 홍수 이후 수명이 짧아지나요? 라는 물음을 주셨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답을 좀 남겨주시겠어요?
이 질문이 꽤 됐죠. 제가 사실 남겨주신 질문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간단하게라도 전부 대답을 해드렸는데 꽤 된 이 질문이 시간 관계상 굉장히 뒤로 지금 밀렸어요.
네.
<laughs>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노아는 600살에 홍수가 나고요.
네.
홍수가 난 이후에 350년을 더 삽니다. 그런데 그래서 950살을 살았다고 성경은 표현되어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950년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홍수 사건 때 하느님께서 이제 인간은 120살을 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저번에도 한번 비슷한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보시면 바로 족보구문이 나와요. 노아의 자손들에 대한 족보구문이 나오는데 족보구문에 나이가 기재가 됩니다.
네.
나이가 기재가 되는데 그 이전에, 노아 이전에 족보구문에 담겨져 있었던 나이들은요, 굉장히 나이가 많아요. 대부분 900살, 1000살, 700살, 800살. 근데 노아 이후에는요, 300살, 200살, 150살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네. 네, 점점 줄어드네요.
예, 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지요.
네.
그러다가 결국에는 120살로 120살이 넘어가지 못하는 것으로 보여지게 되지요.
네.
마지막 120살을 넘어갔던 인물이요, 아론이에요. 아론. 아론이 127년까지 살았거든요. 아브라함은 175년 살았고 이렇게 120살 넘어갔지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생명이라는 것에서 도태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하느님의 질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결국에 하나의 자리를 완성하게 만드는 그 흐름을 보여주는 것이 나이의 이렇게 줄어듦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하느님의 질서로 들어가야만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숫자로도 표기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정도로만 답변을 해드릴 수 있고요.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실제로 나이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는.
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강경자 자매님께서 유튜브 댓글에 구약을 읽어보면 수명이 그렇게 오랫동안 살 수 있을까요? 라는 물음을 남겨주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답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신부님.
네, 엄청 나이가 많죠.
네.
엄청 나이가 많죠. 실제로 그렇게 오랫동안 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을 수 있죠.
네.
맞아요. 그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몇 번 말씀을 드린 이야기지만 숫자는, 그 나이의 숫자는 실제로 그렇게 살았다라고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요. 물론 그 상징적인 의미가 본래 무엇을 의도했는지 명확하게 그 무엇이다라고 가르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굉장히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숫자를 가지고 막 나누기하고 빼기하고 막 곱셈하고 해서 막 이렇게 만드는 그런 방법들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진짜 우리가 좀 알아둬야만 하는 것은 성경은 팩트가 그 자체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네.
물론 성경은 사실을 기반으로 쓰여졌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열왕기는 왕조실록을 기반으로 정리가 되어졌고 우리가 알고 있는 족보 구문은 톨레도 세페르라는 구문이 나와요. 그러니까 족보의 책, 그들이 알고 있었던 자기 민족의 기원과 역사에 대한 어떤 족보로서의 책이 사료로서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는 대목이지요.
네.
그러니까 사실을 기반으로 쓰여졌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을만을 기록해 놓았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 나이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 그 수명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 그 수명 안에서 하느님을 어떻게 풀이하고 있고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이 자체에 수명이 길다 길지 않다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수명을 통해서 어떤 하느님을 말하고자 하는지, 하느님과 인간의 어떤 관계를 말하고자 하는지 이것들을 밝혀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신부님. 네, 답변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0975님이 문자 보내주셨어요. 예, 정 신부님처럼 성경 본문에 의거해 설명해 주시는 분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감탄의 박수를 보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 좋은 방송이 오래 지속되길, 더 많은 교우들이 함께하길 기도 속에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굉장히 부담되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좋은 말씀 주셨는데요. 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사목국 부국장 정규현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